DIY 코르크보드 꾸미기 영상입니다. 압정과 벨크로를 활용하여 귀여운 메모보드를 직접 만들어보세요. 나만의 개성을 담아 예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따뜻한 우드프레임의 두문 코르크 게시판 W10으로 소중한 메모를 멋지게 12,800원으로 만나보세요. 코르크보드로 공간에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BYOU 펠트보드로 나만의 멋진 공간을 연베이지 색상의 부착식 게시판으로 간편하게 DIY 카툰 포토월을 만들어보세요. 압정과 벨크로가 포함되어 편리하며 튼튼한 펠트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귀여운 코르크보드로 나만의 공간을 사랑스럽게 꾸며보세요. 더플로우컴퍼니의 귀염뽀짝 세트로 아기자기한 목재 코르크보드를 만나보세요. 16,350원으로 특별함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작고 실용적인 코르크 보드판으로 일상의 활력을 더해보세요. 30 곱하기 40 사이즈의 아담한 메모판이 7,100원에 제공됩니다. 중요한 정보를 꼼꼼하게 기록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보세요. 1위입니다. 9,000원의 코르크 보드판으로 소중한 메모를 깔끔하게 벽에 걸어두고 매일 긍정적인 생각들을 떠올려보세요. 당신의 공간을 더욱